안녕하세요. IT 트렌드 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오토파일럿과 FSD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인 오토파일럿과 FSD는 카메라만을 이용하여 전세계의 테슬라 자동차로부터 학습된 정보를 이용하여 주행 보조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수많은 차량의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이 진행되어 점점 진화되어 오고 있기 때문에 점점 완성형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 때문에 수많은 매니아가 생겨나고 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오토파일럿과 FSD의 차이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가요? 우선 가격적인 부분을 살펴보시면 오토파일럿은 452만 2천원이고 FSD의 경우는 904만 3천원입니다. 약 450만원 차이가 나네요. 그러면 이 차이를 지불할 만큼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오토파일럿과 FSD의 기능을 살펴보시면 오토파일럿에는 Navigate on Autopilot 자동 차선 변경, 자동 주차 차량 호출, 스마트 차량 호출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FSD의 경우에는 오토파일럿의 기능에다가 신호등 및 정지 표지판 제어 기능과 도심 도로에서 자동 조향 기능 두 가지가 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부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Navigate on Autopilot의 경우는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차량을 자동으로 운전을 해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현재는 고속도로 기반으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을 하며 목적지까지 고속도로 기준으로 테슬라 차량이 주행을 해줍니다. 자동 차선 변경은 운전자가 차선 변경 등을 켤 경우 차량이 안전하다고 판단되는 타이밍에 알아서 차선을 변경하게 되는 기능입니다. 차량 호출 기능은 간단하게는 차량을 앞뒤로 움직이는 기능을 말하고 스마트 차량 호출 기능을 적용하게 되면 운전자가 서 있는 공간까지 차량이 알아서 오는 기능을 말합니다. FSD에서는 신호등을 감지하여 도심에서 자율주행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신호등에 맞추어 출발하여 멈추고 도심 도로에 맞추어 자동으로 조향까지 기능을 포함하고 있으나 현재까지는 출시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국내 법적인 문제나 국내 도로 상황에 맞추어 적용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 그러면 뭘 사는 게 좋을까요? FSD의 경우는 점점 가격이 상승 중입니다. FSD는 지금 사는 게 가장 싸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테슬라의 FSD는 사용자에게 귀속되지 않습니다. 자동차에 귀속이 됩니다. 즉 차량을 팔거나 다시 차량을 구매하게 된다면 FSD를 다시 구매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최근 테슬라의 행보를 보면 카메라만으로 제어의 한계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시 레이더를 추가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 미래의 발전을 바라보고서 FSD까지 지불하기에는 불필요한 기회비용을 날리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현재의 테슬라 기술과 기능적인 면으로 봤을 때 오토파일럿만으로도 충분히 국내에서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상 IT트렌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